잘 사용해라.
야,
수류탄 투척.
둘 다. 라스트야.
적을 또 쓰러뜨렸다.
거기 저 거기 한 깼어 내가.
쓰러지지 마라.
갑바 입어요, 바로.
좋아.
박스.
최대 레벨이다.
아, 이거 씨발 뭐야? 아, 이거 뭐 때문에 아.
묶어주마.
저기 쓰러졌어.
다시 쓰러지지 마라. 공격받는 데이터를 확보했다. 두 번째 기회를 주도록 하지.
아!
다른 사람한테도 말해줄게. 저쪽에 적군이다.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너클 클러스터 발사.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마다로 나가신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맞아.
광대놈 하나 처치.
여기 적군 있어.
너클 클러스터 배치.
아, 알토 돌아간다.
적 쉴드를 메이데이. 여기 응급 상황이다.
Last, last. Nice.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돈가스 바로 그냥.
아니, 뭐야, 뒤에.
저쪽에 바보 처치야. 너클 클러스터 배치.
이쪽으로 가야 해.
와, 이게 안 죽네.
저쪽 구역을 정찰해야 한다.
문을 막으면서 hiding해서 하나 잡을까? 여기서 hiding 할게.
이 지역을 스캔하자.
가스함정 설치.
그리고 여기 문 막아줄래? 여기다가 못 나가게.
너는 밖에서 대기. 그래서 밖에서 hiding 하고 있어.
징그럽다, 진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안 열리지, 안 열리지! 안 열리지!
쉴드를 채우겠어.
아직 눈은 멀쩡해.
살리는 거 아니야?
당당하게 문 열려고 했어. 근데 안 열리지.
쟤 반응도 못했어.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을 못했어, 쟤.
아, 좀, 아, 이거 좀 그렇다. 이거 좀.
야, 근데 그냥 싸우려고 있는 게 아니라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laughs> 디민 오빠 앉아있는 거 봐.
저쪽 구역을 정찰해야 한다.
근데 여기 있는 거 알아서 안 오겠지, 뭐.
한 명, 한 명 딱 집중하고 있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발소리 난다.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복제기가 온다.
굴러간다. 계속 움직이자.
안다.
나크크 공격. 테르밋 나는 적의 실드를 부수었다.
자,
링이 가깝다. 45초 뒤에 다시 움직이자.
뭐야?
테르밋이나 먹어라. 테르밋 간다.
30초 남았어.
일어나, 친구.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아, 큰일 났다, 이거.
쉴드를 채우겠어.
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어, 내 머리 위에 있는데? 아,
여기 복장.
아, 개웃기네. 이미 포기했어. 네 발소리 들리.
Stand tall, stand tall, never gonna fall. Determination in our eyes will rise above it all. Stand tall.